두 번째 영상입니다. 이백구십사 쪽에 예산 성과금 제도입니다. 자, 이거는 그 좋은 의미입니다. 성과 보상의 목적은 자, 절약된 예산에 대해서 보상을 한다. 예산 성과금 제도는 공무원이 자, 예산 절감을 진짜 실제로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리고 효율적으로 일처리 방식을 바꾼 경우 자, 이 공무원이 자발적 노력에 대한 대가로 굉장히 많은 혜택을 주고 있습니다. 어, 굉장히 이건 좋아. 여기에 이제 선정되는 공무원은 아주 훌륭하게 일처리를 한 사람들에 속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자랑, 자랑할 만한 그런 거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근데 이하고 반대로 예산 낭비 신고센터라는 게 있어요. 예산 낭비를 하는 것을 국민들이 이렇게 지적을 하고 이거를 국민신문고를 통해서 올리게 되면, 개-, 저 민원을 제기하면 그거를 이제 관, 관할 부서에서 검토한 다음에 예산 낭비라고 확정이 되면 굉장히 큰 제재를 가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산 성과금 제도와 예산 낭비 신고센터 두 개가 우리나라는 있다는 거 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백구십팔 쪽의 맨 위에요. 그 법령안 재정소요 추계제도라는 게 있는데요. 이거는 이 단어로 바꿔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법안 비용 추계제도라는 게 우리나라에 있어요. 이거는 그 국회 또는 지방의회에서 의원, 의원님들이 법안을 만들 때 맨 아랫부분에 이 법안이 만약에 확정이 되고 통과가 되면 얼마의 돈이 들 것인지를 계산을 하는 방법이 있어요. 계산해서 내라는 겁니다. 아, 우리가 저 숙-, 교수님들한테 숙제를 낼 때 맨 아래다가 만약에 이 숙제에 쓰여진 내용대로 실제로 된다면 뭐 일 년에 얼마가 들고 뭐 이 년째 얼마 들고 삼 년째 이런 걸 쓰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법률이 만들어졌을 때 예상되는 비용을 추계하라는 건데, 상징적인 법률 같은 경우, 그러니까 이 법률이 만들어진 것 자체가 그 중요한 거, 뭐 독도는 우리 땅이다, 뭐 이런 법-, 법률 또는 조례가 이렇게 상징적으로 만들어지면, 상징적으로 만들어지면 이거는 굳이 비용을 추계할 필요가 없는 거거든요. 이런 데는 할 필요가 없는데, 무슨 무슨 지원법, 뭐뭐를 뭐, 뭐 설립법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돈이 많이 들 수 있겠죠. 그리고 이게 지금 공공기관 관리론 수업하고도 이게 지금 제가 똑같이 가르치기 때문에 이게 이 과목 두 개가 연결이 될 수밖에 없는데, 만약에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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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원인 나는 반드시 이 공공기관을 새롭게 만들어야 된다라고 하면은 이 공공기관을 만드는데 얼마가 들지를 바로 자, 추계 예상해서 같이 첨부 붙여서 내야 됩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안 그러면은 그냥 아무렇게나 막 만들 수도 있다는 그런 우려가 있기 때문에 예산, 예산 추계를 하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이백구십구 쪽에 이제 성인지 예산제도인데, 성인지 예산제도는 여성에 대해서만이 아니라 사회학적 젠더의 개념을 가지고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예산이 여성과 남성에게 미칠 영향을 미리 분석해서 편성 반영, 반영 집행, 그 다음에 결산까지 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자, 남성보다는 여성에게 미칠 영향을 좀 더 많이 분석하고 있죠. 자, 그런데 여성과 남성에게 이렇게 그 동시에 영향을 주는 그런 항목들이 뭐 교육 같은 거예요. 뭐 학교폭력 예방교육, 성폭력 예방교육, 그 다음에 직장 내 뭐 괴롭힘 금지, 금지, 이런 교육들에 관련된 예산이 이 성인지 예산의 대표적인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너무 이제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그런데 이거는 젠더요. 여성과 남성에 대한 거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이게 공무원이 되시면 반드시 일 년에 한 번 정도 성인지 예산 교육을 들으셔야 될 거예요. 근데 안타깝게도 이게 지금 근 십 년 넘게 계속 이걸 하고 있는데, 십 년 넘게요. 계속 이걸 하고 있는데 별로 아직까지 여기에 대해서 그렇게 뭐 관심이 있어 하는 분들도 없고, 또 관심이 또 관심 있게 이걸 뭐 정책에 반영해야 된다 이런 경우는 없습니다. 자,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그 여성가족부가 이제 중앙부처에 있는 거고, 각 지방자치단체에 그 여성이라는 단어가 들어간 과에서 보통 성인지 예산, 성인지 예산, 그 다음에 양성, 양성평등, 양성평등에 관련된 정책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제 개인적으로는 이, 이, 이 성인지 예산 제도를 설명할 때 양성, 양, 양성인지라는 단어로 좀 말을 바꿔서 얘기를 해요. 그게 우리가 또 뭐 양성평등 기본법이라는 것도 있기도 하고 일가정 양립에 관련된 법률도 있고요. 이게 굉장히 법이 또 다양해요. 다양한데 이 법이 막 이렇게 울타리가 딱 쳐져가지고 이거는 이거, 이거는 이거가 아니에요. 그렇게 구분이 되는 거 아니고 이게 좀 연결돼 있어요. 많이 연결이 돼 있어가지고 그렇게 저 그 성인지 예산 제도를 좀 관심을 기울였으면 하는 제 바람이 있습니다. 왜냐면 이 안에 또 뭐 여러 가지 법, 그 다양한 정책들이 많은데 그 너무 많이 안 알려져서 그래요. 자, 그래서 저번에 수업 시간에 얘기했었던 삼백이 쪽의 국민참여 예산제도는 생략합니다. 이거는 제가 수업 시간에 열변을 통해서 얘기했기 때문에 생략하고, 이 예산개혁은 여러 가지 부분에서 성과를 거두기도 하지만 저항에 부딪힐 수 있다는 점을 아셔야 돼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변화를 안 좋아하는 경우들도 많아요. 아, 이거 우리가 지금까지 이렇게 해왔는데 또 이걸 왜 바꾸려고 그래? 이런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 의외로 많기 때문에 예산을 개혁하는 것이 반드시 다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그리고 개혁이 되다가 좌초, 그냥 가라앉아 버리는 경우도 많고, 뭐 최악의 경우는 전면 재검토, 백지화, 뭐 주민들이 다 들고 일어나서 안 되는 경우들 그, 극히 드물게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예산에 대한 얘기를 뭐 한 학기 동안 이렇게 마쳤는데요. 우리가 이 영상을 보실 때쯤이면 그 코로나 확진, 그 확진의 어떤 확산세가 훨씬 심해질 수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의 이제 기본적인 진도를 마치는 거는 십일월 삼십일 날 수업을 기점으로 진도를 다 마치는 걸로 하고요. 그 이후에 제가 보충 영상을 올려드리는 거는 뭐 이 수업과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 건데, 어차피 제 입장에서는 또 여러분을 좀 하나라도 더 가르쳐 드리는 게 제 임무이기 때문에 뭐 이것저것 좀 필요한 것들을 다 모아가지고 한꺼번에 영상을 찍어서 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쩌면 그게 사는데 더 도움이 될 수도 있어요, 여러분 입장에서는요. 그래서 그걸 좀 올려드리고 이번 학기를 좀 마치는 걸로 하는데, 이게 제가 강의를 해보니까 그러니까 대면으로 하려면 대면으로 쭉 하고 비대면 비대면 쭉 해야 되는데, 이게 동시에 하려니까 그, 그 초점, 초점을 어떻게 맞춰야 되는지가 좀 저도 좀 감이 좀 안 오기도 해요. 그런데 뭐 짧지만 한 달 동안 그래도 뭐 몇 번 안 뵀지만 대면 수업을 할 수 있어 다행이었고, 계속 이제 저 우리가 얼마 안 남았어요. 이제 영상 딱 한 번 더 찍으면 끝날 정도밖에 안 남은 것 같은데, 그때까지 제가 보충적으로 해드릴 말씀을 한꺼번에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